여러분, 어, 미안합니다. 미안하다는 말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시 어, 나타났습니다. 아까 우리가 아홉 시 반부터 한 열 시 사십 분까지 한 시간 또 넘게 길게 이 줌 회의를 잘 했는데 어, 제가 그 기록을 남기지 못해서 어, 안타깝고 미안해서 이렇게 다시 이, 나왔습니다. 그 줌 회의 프로그램이 어, 무료 회원들은 사십 분간 기록을 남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더 이상 기록을 남기려고 하면 유료 회원이 되었어야 되는데, 내가 이때까지 뭐 짧게 짧게 하면서 무료 회원으로 어, 있다가 보니까 그 사십 분 제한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. 그래서 기록이 남지 않아서 그래서 조금 살펴보니까 그 제한이 어, 있었다는 것을 그 알지를 어, 못했습니다. 그래서 뭐 곧 이제 제가 유료, 유료 회원으로 이제 또 가, 다시 가입을 했습니다만은 어, 아무쪼록 결과적으로 기록을 남기지 못해서 너무 참 어, 안타깝고 미안합니다. 아까 열여덟 명의 친구들이 들어와서 어, 서로서로 좋은 이야기 나누고 또 어, 저도 뭐 조금 열을 내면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어, 이 전체적으로 유용한 어, 이 뭐, 어, 해와, 대화였는데 어, 이 기록으로 남기고 또 사실 오늘 그 들어오지 못한 어, 이 한 네 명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들에게도 좀 이 도움을 줄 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서 참 이 안타깝습니다. 어, 아무쪼록 어, 여러분 어, 오늘 기록을 남기지 못해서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한번 어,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렇게 좋은 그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또 어, 기록으로 남겨서 또 다른 사람들이 좀 더 볼 수 어, 있고 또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예, 학, 학과 홍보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, 다음 화요일에 다시 한번 어, 만나봤으면 어, 좋겠습니다. 오늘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에겐 제가 어, 따로 좀 이 과제를 어, 내겠습니다. 어, 아무쪼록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미안하다는 말씀 어, 전하고 또 어, 그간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어, 지켜주기를 어, 기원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